빛과 소금과 같은 존재가 돼야 되려 그런 사람만 코치해야 돼요. 선생님. 오케이? 첫 번째, 남한테 해를 안 끼치는 사람, 도움이 되는 사람. 두 번째, 남, 남이 잘 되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 코치가 돼야 돼요. 저처럼. 두 번째, 남 잘 되는 거 되게 좋아하는 사람. 오케이? 저는, 저는 제 고객님들이 잘 되는 걸 너무 좋아합니다. 두 번째, 남 잘 되는 걸 좋아하는 사람. 그리고 세 번째, 자기가 가리키는 사람이 자기보다 더 나아지기를 원하는 사람. 오케이? 저는 되게 젊은, 젊은 사람도 많이 가리키기도 하고, 주 고객이 사십 대, 사십 대 중반부터 칠십 대까지가 저의 주 고객이고요. 네? 한, 한 팔십 퍼센트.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젊은 사람들도 가리키는데 그 사람들이 저보다 더 세지고 더 근육 생기고 잘 되기를 원해요. 막 시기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. 오케이? 세 번째, 항상 배우려는 자세를 갖고 항상 계속 배워야 합니다. 이렇게 공부를 항상 해야 돼요. 논문도 읽어보고. 그 다음에 또, 어, 제가 가리키는 건 지금 건강을 가리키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 모범이 돼야죠. 모범. 여러분들한테 막 맨날 감기 걸리고 맨날 술 먹고 담배 피고 그런 사람이 코치가 되면 안 되죠.